여기는 삼천포 새벽시장입니다. 보통 새벽 네 시부터 판매를 시작하고 있습니다. 어, 물, 물론 네 시 입판도 있고요. 지금 현재 한 아홉 시인데 그때는 입판하고 있습니다.
사장님 여기 몇 년 됐어요?
입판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졸복입니다.
어, 이십 년 넘죠. 삼십 년 가까이, 이십,
바로 살아있는
삼십 년.
삼십 년까지는 아니지만 가까이 돼갑니다.
졸복 바로 입판 받아서 바로 작업을 합니다.
와, 처녀 때부터 했겠네.
그리고 한 삼십 년 경력된 쫄지내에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돈도 많이 벌었겠다, 야. 아.
음, 물론, 어, 짱어, 기타, 아귀것도 팔고 있습니다.
<laughs> 자요, 지금 바깥에는 입판하고 여기는 아구, 아기, 아기도 바로 손질해서 팔고, 짱어,
자, 주문 받습니다. 이 저번에 졸복을 판매했는데 먹어본 분들이 너무 좋다고 해서 다시 작업을 합니다.
백숙.
복 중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 졸복이, 그리고 생졸복 바로 잡아서 어, 뭐 피 빼고 작업한 이, 이 졸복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주문 받습니다.